덴마크 정부가 미성년자의 SNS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메테프레데릭센 총리는 우리가 괴물을 풀어놨다고 말하며 소셜미디어가 어린이와 청소년의 불안, 우울, 집중력 저하를 유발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정부는 만 15세 미만의 아동과 청소년이 SNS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일부는 부모 동의하에 13세 이상만 제한적으로 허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정책은 단순히 학교 내 휴대폰 사용을 금지하는 수준을 넘어 미성년자의 계정 개설 자체를 막는 강력한 규제입니다. 덴마크는 EU 차원에서 진행 중인 아동 온라인 보호 강화 움직임의 선두에 있으며 디지털 시대의 청소년 정신건강 보호를 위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 시행 과정에서는 연령 확인 시스템 구축, 플랫폼별 대응, 표현의 자유 침해 여부 등 여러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